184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. 등비급수의 활용인데 뭐 이거는 <laughs> 예, 뭐 그렇고요. 요 다음 유형이 이제 도형 이용하는 건데, 도형 이용하는 건 완전 기본적인 것만 나오고요. 나중에 이제 수능에서 거의 80% 나올 확률이 높은데 거기에서 좀 헬로 나오게 될 겁니다. 근데 예, 그건 그때 가서 설명드릴게요. 자, 첫째 항이 이거고, 그 다음에 이게 공비가 이거인 등비급수래요. 그러니까 원래는 요거 자체도 이거 급수를 갖다가 이용해서 푸는 거거든요. 이게 뭔 소리냐면은 0.32222 이렇게 무한하게 나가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0.3은 그냥 떼주고요. 0.3은 떼주고, 그 다음에 0.02222 이렇게 가는 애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0.02 더하기 0.002 더하기 0.0002 더하기 등등등등. 즉, 초항이 얼마고 0.0이고 공비가 얼마인 0.1인 등비 수열의 무한번째 항까지의 합, 요렇게 계산하시는 거거든요. 그것만 계산할게요. 그래서 즉 1-0.1분의 1-0.1분의 0.02, 그 다음에 0.3 더하기 해주시면은 0.9분의, 그죠? 그래서 0.9니까 넘어가 주시면은 90분의 2가 되게 되고요. 더하기 10분의 3 나오게 되니까, 그죠? 그러면은 90분의 9 해주시면은 90분의 얼마? 11이 답이 되게 되는 거거든요. 맞나요? 0.02. 그래서 0.9분의 0.02, 즉 90분의 2 더하기 0.3 해주시면은 10분의 3, 즉 90분의 9, 그래서 90분의 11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. 원래 이렇게 되는 거 맞나? 예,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으로 이거 계산해 봐 주시면은요, 9, 0분의 32 빼기 3 아닌가요? 어? 잠시만요. 이거 뭐 계산 잘못한 것 같다. 0, 0.3, 0.02.
0.02잖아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10분의 1. 그래서 1-0.1분의 0.02, 0.9분의 0.02, 즉 90분의 2. 그 다음에 90, 10분의 3. 미친놈이네. 예, 그죠. 죄송합니다. 이건 내가 못 빼겠다. 그래서 이거 10분의 9였던 거니까, 아, 10분의 3이었던 거니까 90분의 27이잖아요. 그래서, 어우, 90분의 20, 뭐야, 뭐 이런 걸 계산을 못하고 앉아. 예, 어찌됐든 그렇습니다. 예, 근데 그거 하지 말고 우리가 외우고 있으면 요렇게 갑시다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또 여전히 90분의 얼마? 2에서 빼기 0이에요. 그래서 90분의 2가 공비가 되게 됩니다. 즉, 공비가 이거였던 거니까 90분의 98, 1-r분의 90분의 29, <laughs> 잠깐만요. 90분의 88, 미친놈이네. 88 요렇게 되게 되니까 88분의 29가 최종 답이 되겠다. 아휴. 예, 자, 얘 같은 경우는 99분의 31 나오게 되고요. 공비가 얘 같은 경우는 9분의 x가 공비였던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인 등비 수열의 무한번째 한 가지 합이었던 거니까 1-9분의 x분의 얼마? 99분의 31이 99분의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더라? 그냥 이렇게 갈게요. 81 더하기 2로 갈게요. 이 소수점 밖에 있는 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. 예, 저 자신 없어요. 그래서 X 구할까요? 예, 그래서 일단 양변에 99부터 곱해줄까요? 그래서 얼마? 180, 100, 180에 18, 즉 198 나오게 되고요. 그죠? 그래서요. 요거 두 개 해주시면은 279 나오게 되고요. 즉 31은 279 빼기 279 곱하기 9분의 x, 요거 다 곱해준 거예요. 그냥 9, 3, 1, 5. 그래서 31x는 넘어와 주시면은 248? 그래서 x는 얼마? 8? 예. <laughs> 아이고, 어렵다. 예.
186번이 잠시만요. 예, 186번이요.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의 숫자를 an이라고 한답니다. 그래서 얘를 갖다가 소수로 나타내면은 99분의 얼마? 24 나오게 되잖아요. 즉 얘는 0.242424 요렇게 나오는 애였던 거잖아요. 그런 애들을 그래서 A1 같은 경우는 이거를 갖다가 해보시면은 5분의 2 더하기 5의 제곱분의 4 더하기 5의 3승분의 2 더하기 5의 4승분의 4 등등등등 요렇게 나가는 거니까 죄송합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즉 얘는 홀수는 홀수대로 짝수는 짝수대로 등비급수도 여전히 그거라는 거죠. 즉 그래서 5분의 3분의 1 마이너스 r분의, 왜냐하면 아이고 미친놈이네. 25분의 1이 공비잖아요. 즉 초항을 갖다가 r로 갖다가 하고 앉아있어. 즉 25분의 24 분의 초항 얼마고요? 5분의 2고요. 더하기 25분의 24 분의 초항 얼마고요? 25분의 4였던 거고요. 통분해서 할까요? 즉 25분의 얼마? 5니까 10 되는 거니까 25분의 24 분의 25분의 14였던 거니까 24분의 14, 12분의 7 답 나오겠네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맞죠? 예.